자, 여러분. <laughs> 그쵸, 키캣에서 박스가 왔어요. 여러분이랑 같이 언박싱 하려고 제가 또 이렇게 기다렸습니다. 이거 저희 팬분 중에 어, 비니 매니저라고 매니저가 발렌타인데이 날 선물해 준 거거든요. 바로바로 키캣과 에뛰드하우스의 달콤한 만남, 플레이 컬러 아이즈 미니 키캣 스트로베리 티라미수예요. 음, 요게 요게 또 무엇이냐? 보통 발렌타인데이 날 그 초콜릿이랑, 그쵸, 뭐 다양한 뭐 요런 아이템을 뭐 콜라보 해가지고 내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키캣 초콜릿 브랜드와 그 에뛰드하우스가 같이 만들어낸 작품이라고 해요. 한번 볼까요? 우! 대박! 이거 봐봐. 키캣 스트로베리 티라미슈 맛이 세 개가 들어있고요. 하나는 이렇게 컬러아이즈라고 섀도우 팔레트가 들어있어요. 음, 너무 예쁘지? 우선은 우리가 또, 그쵸, 어, 이 컬러 라인도 이쁜 것 같아. 아무, 아무래도 약간 좀 그 화장품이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좀 색감을 좀 이쁘게 만든 것 같아요. 음. 제가 한번 볼까요? 스트로베리 티라미수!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맛이라던데. 이 안에 이렇게 딱 열어보면은 키캣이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고요. 이게 일본에서 나온 건가 봐. 일본어가 써있어. 어. 남자 여자 약간 키스하는? 음! 딸기 초코, 딸기 초코 같은? 그런 향이고요. 자, 보이면은 화이트 초콜릿에 딸기가 이렇게 박혀있어요. 그쵸?
아, 이렇게 잘라서, 그쵸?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안에 이렇게 웨하스가 들어있고, 음, 맛있다. 음, 사실 티라미슈 맛까지는 잘 모르겠고, 뭔가 케이크 먹는 느낌이 나면서, 음, 딸기, 딸기 초콜릿 맛이 강하게 나요. 음, 맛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메모지도 있어가지고, 음, 여기다 편지 같은 거 쓸 수도 있, 있는 것 같아요. 키캣이 원래 일본 거니에요? 아, 맞아. 음, 음. 정신 차려, 리뷰해. 자, 그러면 요 파도 <laughs> 섀도우 팔레트를 한번 볼까요? 음, 우선 에뛰드하우스에서 나온 거고, 어머, 어떡해. 졸기. 어머! 이거 봐봐. 다섯 가지 컬러로 돼 있는데, 어, 끝에 어두운 쪽부터 melting 코코아 버터, 달콤 쌉싸름 커피맛, 듬뿍 뿌린 코코아, 상큼 딸기 크러쉬, 딸기 콕 슈가 파우더, 마스카포네 치즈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가지 색상. 오, 그래가지고 요 또 섀도우 색깔을 안 볼 수 없죠? 또 딱딱 밝은 색부터 발색을 해볼까요? 어, 마스카포네 치즈 이렇게, 그쵸? 살짝 펄이 들어있는 하얀색 질감의 컬러예요. 그리고 딸기 슈가 파우더. 아, 얘가 더 연하구나, 색깔이. 자, 이렇게 핑크색 펄이 들어가 있는, 그쵸? 보이세요? 저 안 보일 것 같아. 두 번째, 연, 은은하게 발색되지? 음. 약간 투명 핑크 펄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그리고 상큼 딸기 크러쉬. 얘가 좀 말 그대로 딸기 색깔인 것 같아요. 상큼 딸기 크러쉬. 빨간색. 그렇죠? 아, 이거 키캣이랑 에뛰드하우스랑 같이 만들었으니까 초콜릿 이름이지. 음. 그리고 듬뿍 뿌린 코코아. 그러니까 색깔 발색이 그렇게 진한 컬러는 아닌 것 같아. 헉, 얘 이쁘다, 코코아. 그치? 약간 갈색 펄이 들어가 있는 어, 코코아 이쁘네요. 그 달콤 쌉싸름 커피 맛. 아, 좀 근데 밝은 컬러가 좀 아쉽다. 달콤 쌉싸름 커피 맛. 마지막으로 melting 코코아 버터까지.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컬러예요. 이 밝은 계열이 좀 아쉽네요. 밝은 계열은 제가 어 보니까 기본 색깔보다는 베이스로 만들 때 쓰는 어 그 한 중간에 요 딸기 크러쉬 정도가 그치 바탕으로 쓰고 나머지는 좀 베이스로 깔 만큼 발색이 좀 연한 것 같아. 어 갈색 계열이 좀 이쁘네요. 근데 저는 갈색 계열 중에서도 듬뿍 뿌린 코코아, 약간 펄감이 있는 요게 좀 색깔이 이쁘네요. 다음에 요걸로 한번 메이크업 해보도록 할게요. 음, 좀 아쉽다. 밝은 계열 컬러가 조금 아쉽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됐어. <laughs> 어, 촬영 끝. 어, 감독님 수고하셨어. 어, 썸네일 다 찍었어. <laughs> 아, 힘들다. 초콜릿 세 개 파우치 하나. 어. 됐어. <laughs> 어, 촬영 끝. 어, 감독님 수고하셨어. 어, 썸네일 다 찍었어. <laughs> 아, 힘들다. 초콜릿 세 개 파우치 하나. 어.
됐어. <laughs> 어, 촬영 끝. 어, 감독님 수고하셨어. 어, 썸네일 다 찍었어. <laughs> 아, 힘들다. 초콜릿 세 개 파우치 하나. 어. 됐어. <laughs> 어, 촬영 끝. 어, 감독님 수고하셨어. 어, 썸네일 다 찍었어. <laughs> 아, 힘들다. 초콜릿 세 개 파우치 하나. 어.